예, 고추는 어제 어제 다 따버렸습니다. 고추나무가 벌써 심은 지 삼 주 다 돼가는데 키가 그대로예요. 그래서 고추 한 나무에 하나씩 이렇게 고추가 열렸길래 다 따버렸습니다. 이것도요. 예, 이렇게 따야 키가 클 것 같아서 고추를 다 따버렸습니다. 고추를 다 따고 키가 얼마나 큰지 다음 주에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물도 계속 주고. 고추나무 오십 개 심었는데 한 오십 개 땄네요. 고추를. 뭐 조그만 것도 다 따버렸네. 이렇게 지저분해 뭐가 있네. 버려. 어. 각 나무에 열려있는 고추는 모조리 따버렸습니다. 키 크라고. 네, 다음 주에 한번 보겠습니다.